네, 얼마 전에 언니한테 선물을 받은 화장품이 있어요. 리셀톤 그 줄기세포로 만든 영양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인데 굉장히 그 나이 중년 여성들한테는 굉장히 피부에 도움을 많이 주는 그 탄력을 높여주고 그 다음에 재생 효과가 있는 그런 화장품입니다. 이게 리셀톤 이제 영양크림하고 그 다음에 세럼하고 이제 그 선크림이 있는데 이 선크림도 여기에 줄기세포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반 선크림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 화장품이에요. 제가 이제 일단 세럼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
고개도 약간 들고 반짝반짝하게.
이게 바르는 순간에 그 밀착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르면서 그 향도 굉장히 시원한 그런 향이 나는 것 같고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리고 목도 좀 이렇게 좀 감싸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같이 들어있는 스푼으로 살짝 떠서요. 영양크림을 굉장히 많이 바르지 않아도 소량만 발라도 이 피부에 밀착력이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얼굴에 발라서 목도 좀 이렇게 좀 발라주고요. 느낌 너무 좋아요. 이 번들거리지 않고 이렇게 광은 나는데 번들거리지 않고 굉장히 흡수가 굉장히 빨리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도 일반 선크림하고는 굉장히 달라요.
들어줘야지.
그래서 선크림도 뭐 너무 많이 번들번들거리지 않게 너무 많이 바르시지 않아도 그냥 손등도 좀 발라주시고. 네.
고개 들어서 거길 보지 말고 그냥 하라는 거야. 반짝반짝하게. 얼굴이 반짝반짝. 고개 들어서 들어서 눈만 내리깔고 고개를 들고서.
네, 굉장히 좋은 성분이라서 바르면서 뭔가 느낌도 있겠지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네.